아, 멋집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오. 와, 튼실한 대물급 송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입니다. 아, 요즘 어, 야생 버섯들이 끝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오늘 한번 뭐 능이버섯하고 아, 송이버섯들이 좀 아, 핀 것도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산속에는 이렇게 아, 모든 버섯이 끝나갈 무렵에 발생하는 아, 가지버섯이라고 부르는 푸른 끈적버섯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제 거의 뭐 버섯들이 끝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야, 이렇게 지금 거의 뭐 버섯들 끝물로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줄 송이를 만났습니다. 와, 이렇게 가슴 폈는데 아, 아주 튼실한 송이들 이렇게 만났습니다. 하나, 두 개, 셋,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아래로 해서 여섯 개, 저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오. 와, 튼실한 대물급 송입니다. 와. 자, 요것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야. 오. 가슴 폈는데 아주 대물급으로 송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우와, 어우, 좋습니다. 자, 와, 여기도 이렇게 멋진 대물급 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야, 멋집니다. 이거. 이것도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이거. 와, 야, 와, 어마무시한 대물급 송이. 아, 송이 산행에서 아, 이렇게 능이를 발견을 했는데요. 아, 이렇게 비 온 후로 비가 계속 와서 아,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아쉽습니다. 이거. 아이고. 아, 이렇게 지금 자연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능이는 거의 뭐 끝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주변에 계속 어, 송이를 찾아다니다가 아, 드디어 또 어, 바위 아래 이렇게 송이를 발견했습니다. 아, 이렇게 바위 주변에도 이렇게 송이가 발생을 합니다. 이야, 좋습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 자, 어우, 안 뽑히는데요. 이거 채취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송이가 이렇게 아, 올라왔습니다. 비온으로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멋집니다. 자, 이곳에는 식용버섯인 애기 깨꼬리버섯이 이렇게 무리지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싸리버섯도 지금 올라오는 게 있고요. 이렇게 깨꼬리버섯도 먹기 좋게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아, 소나무, 어, 소나무 아래 이렇게 깨꼬리버섯, 애기 깨꼬리버섯들이 지금 발생을 했으니까요. 한번 산행하시면서 한번 이것도 식용버섯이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독버섯인 암외색 광대버섯이 이렇게 갓을 이렇게 활짝 피고서 무리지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자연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올라오는 암회색 광대버섯도 보이고 있고, 어, 지금 비온 후로 이렇게 버섯들이 많이 노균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암회색 광대버섯이 이제 올라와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버섯들이 지금 능이버섯은 거의 뭐 끝물로 가고 있고, 어, 송이버섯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동하면서 또 송이버섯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여기 아, 송이 어, 따는 방향에서 이렇게 온전한 능이가 이렇게 발견이 됐습니다. 와, 멋집니다. 대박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온전한 능이 발견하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또 능이가 발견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오우, 단단한데요? 아, 야. 자, 자, 아, 이렇게 아, 온전한 능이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아, 자, 여기 비가 많이 왔었는데 이렇게 능이가 이렇게 햇볕이 좀 드는 방향에서는 이렇게 아, 온전한 능이도 이렇게 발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송이버섯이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저 위에는 또 작은 송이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 어, 이렇게 비온으로 이렇게 어, 낙엽 위로 이렇게 솟구쳐 올라왔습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우, 예쁩니다. 아주 예쁜 송이 이렇게 비온으로 두 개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좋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송이가 이렇게 한 곳에 아, 뭉쳐서 이렇게 났습니다. 이렇게 어, 등산로 옆에도 이렇게 송이버섯이 비오노로 이렇게 훌쩍 자랐습니다. 와, 이렇게 가시 폈는데 엄청납니다. 어우, 요거 아직까지 먹을만한데요. 이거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어우, 비를 맞아갖고 이렇게 아직까지 먹을만합니다. 자, 어우, 좋습니다. 어. 요것도 이렇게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네 개 송이 봅니다. 멋집니다. 자, 오늘 아, 버섯 산행 송이 능이버섯 거의 뭐 아, 끝물 마지막 산행 같은데요. 예, 그래도 아, 아직까지 올라온 거 확인했습니다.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